자, 도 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진선입니다. 드디어 새해가 밝은 지가 일주일이 넘었죠. 여러분들 새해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 컨텐츠는 무엇이냐, 아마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그래서 막 점도 보고 사주도 보고 이런 일이 많이 있으실 텐데, 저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궁금해서 점과 사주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사주와 점의 차이는 무엇이고 과연 어떤 게 다르고 어느 게 조금 더 나의 일을 맞출 수 있는지를 한번 궁금해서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그러면 바로 사주를 보러 가시죠. 네, 안녕하세요. 연락드린 사람입니다.
예.
열한 시
존함이 어떻게 되시죠?
도진선입니다.
생년월일이.
팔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이요.
신은 식재는 참 잘 갖고 있는데 약간 살이, 식재는 사주에 참 잘 갖고 있는데 사주 구성상 본인은 사주가 좀 밝은 사주세요.
어떤 거요? 예.
따뜻한 기운, 촛불 같은 경우, 여성적인 기운을 갖고 태어났지만 사주가 굉장히 밝아요.
예.
근데 본인 사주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사주는 좀 약해요. 왜냐면 불은 나무가 뿌리가 있어야 되는데 뿌리가 없어요. 사주에 약간 살은 좀 있습니다. 살 이런 걸 떠나서 사주는 좋게 나와요. 근데 사주는 객관적으로 보면 이런 사람이 보면 남의 밑에서 일 못합니다. 그리고 또 어차피 본인은 길에서 붕어빵 사든 엿장사를 하든 이걸 갖고서 본인을 발전시켜가지고 사회활동 하시면서 사셔도 괜찮아요.
제가요?
사회 사주가 그런 사주예요.
나 밑에서 일하다가 몇 번 뛰쳐나오긴 했어요.
아, 못해요. 승질나서 못해요. 본인은 공무원 한 칠 급 하라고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해도 아마, 아마 안 했을지도 몰라요.
전 못할 거예요, 아마.
예? 칠 급이라고 해도 못했을 거예요.
예, 맞아요.
아침에 눈 떠가지고 시간 맞춰 출근하는 거 맞춰 짜증나서 못할 거예요.
전 못해요.
일을 가서 하는 건 하지만 시간 맞춰서 하는 거 짜증날 거 아니에요.
예.
성격이 좀 낙천적이에요. 좀 자유로운 걸 좋아하고. 지금 운도 좋은 운에 있는 거예요. 운 자체는. 본인이 사는 게 어디까지 살아요? 백십오 살까지 사는 걸 나와. 여기서 보면.
백십오요?
예.
엄청 사네.
아니죠.
예.
본인 아니, 안 믿을 거예요. 사람 많이 끄는 사주예요. 사실 운 흐름으로 보면 이 결혼을 이제 분명히 본인 사주에 이제 스물여섯에 이렇게 쭉 오다 보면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. 이때가 이제 자식운이 있었으니까 이때 애정운이 굉장히 강할 때거든요. 근데 이때 원래 이제 결혼해서 자식을 낳거든요.
이천, 예.
그죠?
예, 이십 년에서 이십삼 년.
예, 운 흐름도 내년으로 가면서 뭐 이사 계획이 있거나 뭐 하려고 그러는데 뭐 사무실 하나 얻어야 된다거나 확장을 한다거나 뭐 그런 걸 변화를 준다 그러면 어, 내년은 thank you죠. 내년이 당장 좋아서가 아니라 내년에 이월, 삼월, 사월 뭐 이럴 때 아니면 가을로 가면서도 해도 괜찮잖아요. 그죠? 자식이 없고 여자가 없고 막 이런 사주는 아니에요.
음.
만약에 이제 올해 한 해 운에 애정운이 있다면 한 사월 달부터 가을로 가면서 굉장히 강하게 있는 거예요.
네.
애정운 같은 것도. 특히 육, 칠월 달 가을에 늦게 쪽에 굉장히 강하게 있어요. 사실 달 자체로 보면 지금도 십일월, 십이월, 올해 일월 달에도 지금 여자가 있어야 돼요. 지금 달 자체도. 만약 있는데 내가 입을 열지 못해서 표현을 못해서 간만 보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.
음.
그죠?
상대방은 기다리고 있는데 본인 건강수 당장 나쁠 수도 없어요. 이 돈은 들어올 때 항상 건강 한번 뒤돌아보세요. 이거 있는 얘기예요. 한번 이론적으로 계산.
아,
이제 마흔 넘어가면서 이게 뭔지 이거 이것 때문에 내가 얘기 좋다고 얘기하는 거야. 뭔지 몰라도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금전적으로 많이 좋은 운이 있을 수 있어요.
마흔 대쯤에
내 돈이 쫙 몰려 있을 때.
사십 대부터.
이거 돈 내년 후년에 본인이 가만히 앉아서 돈 들어오는 게 아니죠.
그쵸.
뭔가 밑밥 가는 게 아까 있다 그랬잖아요. 그죠?
뭔가를 하니까.
사회성이 있으니까 나도 어느 날 보니까 어? 돈 쓸 시간도 없어. 그래서 이 사주는 사십 전후에 조금 이상 있으면 가서 한번 한 번씩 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
음, 음, 이때 돈이 좀 들어오니까 사십 대 건강 체크해라.
그렇죠. 한번 보시라. 하지만 나중에 보면 그게 막 특히 와이프한테 저는 영향이 똥소리예요.
사주를 보고 왔는데 도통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마흔 살 이후로 괜찮다. 그리고 돈이 들어오면 건강을 한번 체크해라. 뭐 이런 건데 모르겠어. 난 뭘 본 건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자, 그러면 바로 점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이랑 사주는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나고 다를지 바로 점 보러 가시죠. 여러분 잠시만요. 약정이 끝난 핸드폰, 인터넷, 정수기 가만히 냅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이 손해입니다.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, 가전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설치 당일 받을 수 있습니다. 법이 지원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 합니다. 아정당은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돌려준다고 합니다. 역시 업계 일 등인 이유가 있겠죠? 아이폰 갤럭시도 지금 주문하시면 당일 발송됩니다. 이사 청소도 유명한 전문기업 홈서비스 아정당. 일을 얼마나 잘하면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업계 유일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무료 상담. 지금 바로 내 지원금을 확인해보세요. 휴대폰, 인터넷, 가정 렌탈, 청소, 이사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. 아정당. 네, 방금 전화 주, 드린 사람입니다. 예, 예. 점을 보면서 그냥 저의 이천이십오 년 어떨까 그걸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.
본인은 원래 사관이 있어서 이 글을 먹고 살아야 된다.
글.
글. 근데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건 이제 내가 싫고 머리로서의 글이 있지.
네. 네.
사관은 이제 벼슬을 얘기하거든요. 근데 일찍 그 내려놓은 지는 오래됐어. 공부를 안 하지. 안 하지.
안 했어요.
그죠?
네.
음. 내년 운세. 열매로 얘기하면, 감으로 얘기하면 약간 떨뜬 맛이 있어. 이월이 지나고 봄, 삼월이 돼야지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일 수가 있다.
네.
그러면 내가 뭔가 소규모에서 조금 키우려고 해도 조금 더 있어야 된다. 아직은 좀 이르다. 정말은 이제 내후년을 봐야 된다. 이천이십육 년이 돼야 높아간다. 그 내년 삼월부터 칠, 팔, 구월까지는 만약 일이 있다면 일은 끊이지 않고 뭔가 좋은 운세가 있는데 일을 한다 해도 나눠 먹기 식이 크다.
나눠 먹는다는 게 정확히 어떤 뜻일까요?
음, 내가 구를 땄다.
네.
그럼 칠은 나가지.
아.
이만 나, 내 거지.
그럼 많이 못 가져가네요.
근데 내 후년에는 숫자 칠로 얘기하면 팔을 얻는 격이지. 재작년부터 했던 모든 시도를 올해는 조금 이렇게 붙여간 운세고.
음, 올해는 거의 만들어가는 중이네.
내년 후년에 본인이 가만히 앉아서 돈 들어오는 게 아니죠.
그쵸.
뭔가 밑밥 가는 게 아까 있다 그랬잖아요.
근데 이제 만들었다 허물어졌다 만들었다 허물었다 한 두세 번 정도 해야 되는 거지. 그래서 내후년에는 진짜 내 일을 한다. 이천이십오에는 운세가 바뀌거든요. 바뀌는데 본인은 칠자와 팔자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삼 년을 유의해야 되는 거야.
주의.
주의. 뭔가가 내가 해보겠다는 신념에 또 와르르 무너지고, 특히 팔을 유념을 해야 된다.
어. 어,
팔의 기운이 왕성하니 칠 때는 뭔가가 내가 주변 정리도 해야 되고, 그래서 팔자 내년 운세가 들어오고 내후년엔 길도 문이 열리는 운세다.
예. 길이.
음, 그래서 금전으로 보면 돈이 우선인 자가 아니라 내 일이 우선인 자다. 그래서 형태를 중요시하고, 만약에 유튜브를 하면 이게 완성도를 중요시하지. 근데 내년에는 세 명이 함께 할 수도 있는 생긴다. 두세 명.
내년에는.
음, 그러니까 올해죠. 이천이십오 년.
예.
두세 명, 여자 하나 남자 둘. 근데 여자애가 머리가 비상하고 좋다.
남자.
굉장히 머리도 좋고 어떻게 해야 될지 능력이 뛰어나지.
어.
본인한테 딱 맞는 사람이지.
이십삼 년이랑 이십사 년이 이십일, 이 년 비해는 조금 덜 됐거든요. 그래서 너무 바닥도 아닌데 이십일 년, 이십이 년 비교해봤을 때는 마-, 앞으로의 그 이거, 그것도 좀 많이 궁금하죠.
음, 직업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오 년, 이천이십육 년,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올라갈 수지. 근데 이제 돈이 들어와도 모으는 것보다 좀 나갈 확률이 좀 크지. 그리고 본인의 성향은 보란 듯이 뭔가 성공을 하고 보란 듯이 하고 싶어하는 그 육감이 있기 때문에 성공을 해. 서른여덟, 서른아홉은 조금 고개를 낮추는 게 좋지. 또,
보통 뭐 물어봐요? <laughs> 전 점을 처음이라.
음... 처음이에요? 뭔가 원래 이 양반은 머리로 움직이는 양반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대장에는 약간 음, 음기가 있어. 대장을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고, 다음에는 큰 문제는 없어. 음, 건강은 타고 태어난 것 같아.
어,
백십오 살까지 사는 걸 나와. 여기서 보면.
본인은 굉장히 인성이 착한 것 같다. 안 그래. 불 같아. 화나면 표출을 안 해. 내가 다 삼킨다.
저 보시자마자 어떤 느낌 들으셨어요?
사실은 이런 점은 잘 안 믿지.
네.
안 믿잖아.
네.
보자마자 아, 저 친구가 왜 왔지?
<laughs>
이런 거 안 믿는데. 응? 그래서 근데 한번 궁금해서 와봤구나 이 정도지.
예, 솔직히 점이나 뭐 사주는 뭐 재미로는 가끔은 보되 크게 연연하진 않거든요.
안 봐도 돼 본인은. 본인은 자기 속 얘기도 잘 안 하고 자기 어떻게 하겠다는 것도 잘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괜찮아. 그러면 사람한테 안 속거든.
음.
음.
그냥 내가 내 취향대로 할 뿐이지 저게 무슨 소용이 있어. 내 거 내가 하는 거지.
그런 면이 좀 있어요.
그냥 완전 무시하고 가는 스타일이라서 괜찮지.
아, 어차피 제가 살아가는 건데 제, 제 뜻대로 해야지.
그치? 그럼. 음. 그러니까 점은 이렇게 봐요. 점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살 건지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이제 봐주는 게 사실은 점이거든. 귀신 뽑아내는 게 점이 아니라. 그잖아. 작년에 이런 영적인 상담인 거지.
사주랑이랑 점은 뭐가 많이 이렇게 다를까요?
사주하고 점은 다른 게 자기가 태어난 거에 딱 해서.
네.
그러면 그 사람들은 이제 책으로 공부해서 아, 네 이달에는 뭐 승진운이 있어. 근데 이 사람 승진운이 있다 해서 노력을 안 하고 술 처먹고 막 뭘 했어. 뭐 승진하겠어?
못하죠.
성공한 사람들은 이 사주 같은 거 잘 안 믿어. 가령 만약에 어떤 회장이 올해 내 사주가 어떨 것 같아. 아, 이럴 거 이럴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? 그래서 옛날에 제갈량처럼 그렇게 왕의 허리가 돼서 이렇게 보완해 주는 게 점이야.
자, 이렇게 해서 점을 보고 나왔습니다. 점을 보고 나와서 느낀 거는, 오, 이것도 맞네. 아, 그건 아닌데. 맞는 것도 있었고 아닌 것도 있었어요. 그냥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영적인 상담? 예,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사주도 그렇고 점도 그렇지만 그냥 본인이 뭐 도움이 되면 좋고 아니면 예, 그건 아닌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. 너무 사주나 점에 대해 의존하지 말고 연연하지 말고 본인이 살아가는 길에서는 내 뜻이 가장 중요하고 인생을 만들어가지 누가 내 인생을 막 만들 수는 없잖아요. 실패를 하더라도 내 탓이고 성공을 하더라도 내 탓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 때 사주나 뭐 점 같은 거 보시면서 위로 받을 수만 있다면 그것도 좋은 거겠죠? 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신년 사주와 점을 한번 봤는데요. 도움이 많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태꾸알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안녕!